손 잡아, 손 잡아. 손 잡아야지.
오빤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미나 잘했어요. 잠깐만, 옷 주세요. 옷 줘, 추워, 추워. 옷 줘. 예, 옷 줘.
감기 걸려요.
자, 입어, 입어. 아이고, 입어, 입어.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안경, 왜냐면 이게 한 발밖에 없어요.
야, 민우 대박이다.
아니, 저번에 보니까 엄마가 이걸 계속 찾고 있더라고.
야, 민우 더 잘한다, 야.
아유. 너무 잘해. 안경 벗고 인사 한번 드릴까요, 멋지게? 우리 강심장 시청자 여러분께.
자, 물 한 잔, 물 한 잔, 물 드세요.
물 줘, 물 줘. 자, 아유, 잘 먹어요.
괜찮아요? 만족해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리틀싸이 8살 황민우입니다.
아니.
공연 한 개 하고 바쁘게 강심장으로 와불었으라잉.
응. 응.
아, 아따, 고향이 어디요?
전라도 광주요.
아, 그래요.
전라도 광주야. 아니, 요즘 스케줄 어때요?
요새 굉장히 바빠요, 요새.
저 인터뷰 좀 할게요. 어떻습니까, 요즘?
광고도 많이 들어오고 공연도 오고 방송 출연도 많이 나갔어요. 그렇죠? 그리고 학교 못 갈 정도로 진짜 너무 바빠요.
네.
<laughs> 네, 좋아요.
좋아요?
<laughs> 아니, 와.
학교에서도 인기 많아요?
네, 강남스타일 뮤직비디오 찍고 나서 학교에 가봤더니 막 누나 형들이 리틀싸이다 황민우다, 리틀싸이다 황민우, 뭐 꼬마 싸이다 막 그래요.
네. 황민우다.
아, 그래서 누나들이 저한테 부끄러운 척해요. 네, 친구들도 저한테 사인을 10장, 5장, 3장을 해주라고 그래요.
어머.
네.
아까 우리 미나 양한테 다가가서 손을 딱 내밀고 같이 춤췄잖아요. 미나 예뻐요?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요? 미나 예뻐요?
네.
미나랑 좀 얘기 좀 할래요? 아까 춤춰줘서 고맙다고 얘기해야지.
옆에 앉혀요, 좀 일단.
아, 미나야, 춤춰줘서 고마워. 같이 무대 해줘서 그 정식으로 얘기해야지, 남자답게. 미나.
같이 춤춰줘서 너무 고마워.
민하 양은 어때요? 오빠 멋있어요?
맞아요.
멋져요.
아니, 우리 민우는 영어 혹시 잘해, 영어?
영어 조금.
오빠 영어 잘하는데 조금 한대요. 보여줘요, 민하 앞에서.
민하 영어 잘하는 사람 멋있대.
Hi, what is your name? My name is Mino, Little Sai Mino Hwang. Nice to meet you.
딱! 야, 어떻게 정확히 행사 멘트만. 아니, 미국에서 미국 활동도 했어요?
네, 미국에 가면 못 알아본 줄 사람도 또 있는지 알았는데 미국에 가니까 엄청 알아봐 주세요.
응. 미국 가니까 뭐래요?
네.
사람들이.
뭐 저는 영어를 모르잖아요. 오라라라라라 싸이 황민우 그런 거예요.
우와.
공연 끝나자마자 막 사람들이 저한테 몰려와요. 사진 찍어주라, 사인해주라. 아, 그래서 미국 경찰 아저씨가 저한테 와요. 10명이나 저한테 보여줬어요.
10명이 와서 보디가드를.
네, 네, 한마디로 보디가드.
우와.
네, 호텔까지 딱 데려다 줬어요.
우와.
미국 경찰 아저씨가 가니까 제가 thank you 해줬어요.
앞으로도 활발한 활동 기대할게요.
시청자 여러분, 제가 더 열심히 해서 멋진 가수가 될게요. 사랑해요. 오빠 민우 스타일.
충전하고.
이상형 씨 되지 않을까요, 말춤?
이상형 씨 뭐 다 되죠.
말춤은 되겠지.
자, 상엽 씨.
나 진짜 모르는데 이거.
진짜 못해. 그만하라고 그래. 그만하라고 해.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이도.